빼꼼! 아, 귀여워, 귀여워.
세 번 쟈니 씨는 한 번도 안 나왔네요.
한 번에 딱, 딱, 빠. 딱.
섹시 댄스 하겠습니다.
어, 단점을 보지 못했대요.
아, 단점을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.
와.
네.
자, 그러면 이제 음식이 항상 부족하다.
아, 단점은 진짜 약간 단점이라고 하기는 좀 애매한데 계속 먹어요.
와, 이거
오늘 이제 또 쟈니 형이 사주면 이거 하루 종일 끼고 다니겠습니다.
밤에도?
당연하죠. 어디 나갈 때 이거 무조건 껴야 되거든요.
근데 이것도 잃어버리겠지? 내가 사준 신발처럼?
<laughs> 아니야, 내가 잃어버린 게 아니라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. 아, 맞다. 아, 이걸 깜빡할 뻔했네. 여러분 보이시나요?
짜짜라짜라짜라 짠짠짠. 아이고.
쟈니 형이 또 이제 또 신발을, 아, 이거. 그리고 신발은 이제 쟈니 형이 줬는데 이것도 진짜 예쁜데. 카메라가 그 신분증이 생기면 뭔 줄 알아요?
잠깐만 맞춰볼게. 카메라 아이디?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주민 주민 카메라. 아, 이거다 이거다. 카메라 주민?
네. 주민등록증.
아, 너가 만든 거지.
내가 만든
뭐야. 역시 어설퍼.
뭐가 어설퍼?
난 신선했어.
팀장님 오늘 회식합니까?
언제든지.
밥 좀 사주세요.
왜 네가 사.
싫어.
마음에 들어. 마음에 들어. 나랑 밀당.
뭐야 이거.
나랑 밀당 아주 좋아. 이 이름이 뭐라고 했지?
말만
알겠어.
정우가 펀치 뮤비 촬영 현장에서 또 하나의 유행을 탄생시켰다는데.
군무 촬영을 하다가 정우가 저희 엔시티 일이칠 내 굉장히 trendsetter거든요. 음. 엄청 유행을 많이 시키는데 이번에도 역시나 또 쟈니 형과 함께 A 유행어를 시작을 했습니다.
한번 보여주셔야죠. 네네. 쟈니 씨.
에이. 에이.
한 번 더, 한 번 더, 세븐, 에이.
쟈니 형, <laughs> 형, 형이 항상 우리 팀에 있어서 든든한 버팀목 같은 그런 존재가 되어줘서 너무 고맙고, 항상 나 힘들 때 진짜 위로도 많이 해주고 진짜 챙겨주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너무 고마웠고, 항상 배려해주려고 하는 형의 모습을 보면은 너무 멋있는 형이고, 또 진짜 형답게 그런 멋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줘가지고 저도 배우려고 많이 하는 것 같고, 하, 진짜 앞으로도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면서 진짜 더 멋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화이팅 하도록 합시다, 형. 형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. 진짜 존경합니다, 형. <laughs> 항상 고마워요, 형.
여기에 대답할 수 있나? 정우야, 나도 고마워. 네가 우리 많이 배려, 배려해주는 것도 많이 알고, 나도 너랑 함께 이렇게 같이 걸어가고 있어서 행복한, 행복해. 음, 정말 내 요즘에 나는 멋있게 늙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되게 어, 살려고 노력하는데 너랑 같이 멋있게 늙고 싶다, 정우야.
끝났.